자, 여러분, 온유하다는 말 딱 들으면 어떤 이미지가 떠오르세요? 뭔가 좀 나약하고 자기 주장도 잘 못하고 그런 모습이 먼저 생각나지 않나요? 근데요, 오늘은 그 생각이 백팔십 도 바뀔지도 모릅니다. 흔들리지 않는 사람들의 진짜 힘, 바로 그 온유함에 대해 한번 제대로 파헤쳐 보겠습니다. 이걸 아주 우리한테 익숙한 상황으로 한번 가져와 볼게요. 상상해 보세요. 여러분이 지금 운전 중이에요. 차선을 바꿔야 하는 바로 그 순간입니다. 그래서 깜빡이를 딱 켰는데, 어라! 뒷차가 양보는커녕 오히려 쌩 하고 속도를 높여버리는 거죠. 어딜 끼어들어! 하는 것처럼요. 아, 진짜 답답하죠? 바로 이거예요. 이 내 공간, 내 영역을 지키려는 본능, 이게 오늘 이야기의 출발점입니다. 아니, 근데 우리는 왜 이렇게 본능적으로 방어적이 되는 걸까요? 내 공간을 지키려고 안간힘을 쓰는 걸까요? 오늘 저희가 들여다볼 한 설교가요, 바로 이 인간의 깊숙한 본능을 아주 흥미롭게 풀어냅니다. 근데 진짜 재밌는 건요, 이 설교가 이러한 우리 본능이랑은 완전히, 정말 완전히 반대되는 이야기를 한다는 거예요. 바로 이 유명한 구절을 통해서요. 온유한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땅을 기업으로 받을 것이다. 아니, 방어적인 사람이 아니라 온유한 사람이 땅을 차지한다니. 이거 정말 급진적인 이야기 아닌가요? 자, 그럼 먼저 온유함에 대한 오해부터 좀 풀어야 할 것 같아요. 이게 우리가 생각하는 그 나약함이랑은 전혀 다른 개념이거든요. 온유함, 한자를 보면 따뜻할 온에 부드러울 유자를 써요. 따뜻하고 부드럽다? 근데 여기서 제일 중요한 포인트는요, 이게 힘이 없다는 뜻이 절대 아니라는 거예요. 오히려 그 반대죠. 비유하자면 막 날뛰는 야생마가 아니라 엄청난 힘을 가졌지만 주인의 통제 아래 완벽하게 제어되는 명마 같은 상태. 바로 그게 온유함이라는 겁니다. 이걸 보면 온유함이랑 우유부단함이 어떻게 다른지 확실히 알 수 있죠. 우유부단함은 뭐예요? 중심이 없어서 그냥 이리저리 휙휙 흔들리는 거잖아요. 하지만 온유함은 내 안에 아주 단단한 기준, 굳건한 중심이 딱 서 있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겉으로는 다른 사람에게 따뜻하고 부드럽게 대할 수 있는 여유가 생기는 거죠. 일종의 내공 같은 거라고 할까요? 자, 그럼 이런 단단한 내공, 이 온유함은 대체 어디서 오는 걸까요? 어떻게 하면 가질 수 있을까요? 설교는 그 열쇠를 안정감에서 찾습니다. 생각해보면 우리의 모든 행동은요, 결국 내가 어디서 안정감을 얻는가 하는 문제랑 다 연결되어 있더라고요. 아까 그 운전할 때 상황 기억나시죠? 왜 우리가 그렇게 방어적이었을까요? 설교는 그 이유를 이렇게 진단해요. 우리의 안정감이 전부 변하는 것들에 묶여있기 때문이라는 거죠.
예를 들면 내가 가진 돈, 내 사회적 지위, 사람들 평판, 심지어 내 기분까지. 이 모든 건 언제든 변하고 사라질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우리는 늘 불안하고 그걸 지키려고 그렇게 방어적이 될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자, 이 표를 보시면 그게 확 와닿으실 거예요. 보세요. 안정감의 기반을 변화하는 세상에 두면 당연히 불안하고 방어적이 되죠. 내 영역을 지키려고 하고 누가 건드리면 바로 반응하고요. 하지만 안정감의 기반을 변하지 않는 유업에 두면 어떨까요? 그때는 안정감과 평온함이 생기고 그 결과로 따뜻하고 부드러운 태도, 즉 온유함이 나온다는 겁니다. 이 둘의 차이 정말 극명하죠. 그러니까 여기서 말하는 핵심은 이거예요. 진짜 안정감, 흔들리지 않는 안정감은 변하지 않는 것에서만 온다는 거죠. 그리고 이 설교의 관점에서 그 변하지 않는 것은 바로 하나님의 것, 즉 하나님이 주시는 유업이라는 겁니다. 어, 그러면 아까 말했던 땅을 기업으로 받는다는 건 대체 무슨 뜻일까요? 진짜 부동산을 물려받는다는 걸까요? 물론 그건 아니겠죠. 여기서 말하는 땅은요, 물리적인 땅이 아니라 절대로 흔들리지 않는 안정감, 그리고 내가 속할 곳이 있다는 그 소속감을 상속받는다는 영적인 의미에 가깝습니다. 다시 말해서 우리가 받을 그 땅은 누가 뺏어갈 수도 없고 시간이 지나도 변하지 않는 그런 안전한 하나님의 나라, 영적인 유산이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 약속을 진짜 내 것으로 믿는 사람은 세상의 것들이 좀 변하고 흔들려도 거기에 막 연연하지 않는 거죠. 그 안에서 오는 깊은 평화, 진짜 안정감을 누리게 되는 거고요. 자, 그런데 여기까지 들으시면 아마 이런 생각이 드실 거예요. 아, 말은 좋은데 솔직히 나는 그렇게 못 사는데? 그쵸? 이론을 알겠는데 현실에 나는 너무 쉽게 욱하고 너무 방어적이잖아요. 그럼 어쩌라는 걸까요? 포기해야 하나요? 바로 여기서 설교가 정말 놀라운 반전을 보여줍니다. 우리가 할 수 없다는 것, 바로 그 사실을 깨닫는 게 핵심이라는 거예요. 아, 내 힘으로는 안 되는구나 하고 내 무력함을 인정하는 바로 그 순간이 진짜 온유함으로 가는 첫걸음이라는 거죠. 역설적이죠? 그러니까 이건 이를 악물고 더 노력하자 하는 자기개발이랑은 길이 완전히 다른 거예요. 오히려 정반대죠. 내 한계를 인정하고 나는 도움이 필요합니다라고 솔직하게 고백하고 내 힘이 아니라 은혜라고 부르는 외부의 힘에 기대는 것. 이건 노력이 아니라 관점의 전환에 가깝습니다. 자, 그럼 이제 이론은 알겠어요. 이 온유함이라는 마음가짐을 머리로만 아는 게 아니라 실제 우리 삶에서, 특히 다른 사람과의 관계에서 어떻게 적용해 볼 수 있을까요? 구체적인 방법을 좀 알아볼게요. 설교에서는 아주 구체적인 사 단계 실천법을 제안하는데요. 방어적인 태도 대신에 안정감에서 출발해서 관계를 맺는 방법이에요. 자, 한번 차근차근 볼까요?
이 모든 과정에서 기억해야 할 가장 중요한 건 뭘까요? 목표가 이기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내 말이 맞다고 우기는 게 아니라 상대를 존중하면서 이 관계 자체를 지켜내는 것. 그게 진짜 목표인 거죠. 오늘 나눈 이야기들을 이 마지막 질문 하나로 모아보고 싶습니다. 한번 진지하게 생각해 보세요. 만약 여러분이 가진 진정한 유산이 그 어떤 것에도 흔들리거나 빼앗기지 않을 만큼 완벽하게 안전하다면 여러분은 오늘 하루 내 옆에 있는 사람들을 어떻게 대하게 될까요?